뭔데? 테스트를 너가 목소리를 내야 사운드를 듣는 건데. <laughs> 진짜 테스트 이게 뭔 테스트임? 너가 테스트하는 거임?
뭐야?
아, 오.
안녕하세요.
다시 말해봐.
뭐야? 왜요?
<laughs> 아니 나 소리가 전체적으로 작아져서 사운드 조정 중.
아 하세요.
야, 넌 고쳤냐?
예. 다 고치긴 했어요.
오, 이제 그럼 게임 다 가능하겠네.
아 제가 게임을 다 삭제해 가지고.
깔아.
<laughs> 눈 깔으라고요?
<laughs> 아니 뭐래. <laughs> 깔면 되잖아 게임을.
와 진짜 레전드네 사람이 그냥.
야, 근데 너 사운드를 저거 했는데 왜 게임을 다시 깔? 아, 컴퓨터로 바꿨구나.
컴퓨터도 새로 바꿨잖아. 그러니까 컴퓨터를 새로 바꿔서 사운드가 다 날아가 가지고 새로 한 거야.
아. 에. 그럼 뭐뭐 깔려있어?
어 웬만한 건 깔려 있긴 해요. 왜 그
구구.
근데 제가 다시 지웠음.
<laughs> 아유, 기관지니.
<laughs>
<laughs> 뭔 깔고 갑자기 지워.
그 기본 그 기본적인 건 다 깔려 있긴 해, 그 사람들 많이 하는 건.
끄끄.
근데 다 지워졌어.
끄끄끄.
어.
<laughs>
<laughs>
오랜만에 저 방송하더만 테스트도 잘 됐음?
예 뭐 잘 됐습니다.
다행이네.
예.
또 저와 이렇게 게임하려고 빨리 고치셔서 다행입니다.
한 한 달 동안 안 고쳐졌으면 좋았는데.
<laughs> 뭐래, 너도 방송 못해서 어떡하지, 나 방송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 하고 있었잖아.
진짜 그럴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<laughs> 거, 걱정은 했겠지.
아유. 웃긴 사람이네. 음.
어제 뭐 테스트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뭐 되셨나요? 테스트?
네, 저 됐어요. 이 정도면 될 듯?
아 알겠습니다.
에, 게임하고 싶으면 연락하세요.
아 또 이런 식으로 하네.
뭘?
와 또 이런 와.
어? 갑자기? 왜? 뭔데?
아 아 잠깐만. 저 겜컴 재부팅돼서 방풀 못 하니까 잠시만요.
<laughs>
저 뭐 뭐가 자동으로 깔렸네.
어, 너 방송 중이야?
아니요?
뚜띠가 게임하고 싶나봐.
춘향님 방송 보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니요.
<laughs>
예. 아 아무튼 화이팅 하십시오, 오늘.
뭐지? 짐 잡아달라는 거였나?
네?
지금 게임하고 싶었어?
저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화이팅.
<laughs> 안녕.
어 화이팅.
<laughs> 지, 지금인 줄.